샬롬 여러분, 랍비 샤피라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마다 저는 여러분께 예언적인 영상을 공개해왔습니다. 유럽의 이슬람 중심지로 아주 중요한 한 주를 보내기 위해 떠나기 직전에 주님께서 이 영상을 여러분에게 공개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느끼게 하셨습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가능한 많이 공유해 주세요. 지금 우리의 눈앞에서 예언이 드러나는 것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세요. 이 주 전 백악관은 시리아의 차기 지도자인 무함마드 알줄라니를 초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백악관에서 대접을 받은 지하디스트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백악관에서 존경을 받고 행정부가 용감한 사람이라고 부르는 지하디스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로부터 이 주가 지난 시점에서 우리는 이번 주 이스라엘에서 끔찍한 비극이 일어난 상황에 서 있습니다. 시리아와 이스라엘 국경 골란 고원 시리아 측 지역에서 이스라엘 군인 여섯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지금 그곳에서 이스라엘은 군대를 철수하라는 압박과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시리아에서 바로 병력을 철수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앞으로 일어날 일입니다. 행정부는 가자지구에서 이스라엘을 압박했던 것처럼 시리아에서도 이스라엘을 압박할 것입니다. 곧 평화라는 명목으로 이스라엘이 헤르몬에서 철수하라는 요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의 주요 언론들도 왜 이번 주 일어난 여섯 군인의 비극에 아무도 반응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이유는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지금 알아야 할 것은 도널드 트럼프가 자신을 마치 중동의 보안관이자 신이며 주인인 것처럼 행동하며 판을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결국 반메시아를 등장시키고 궁극적으로는 메시아가 세상에 오도록 하는 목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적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는 매우 매우 곧 오게 될 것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지금 유럽과 미국 사이에서 동맹이 일어났고 또한 미국과 이슬람 세계 사이에도 동맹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백악관에 지하디스트가 있다는 것은 충격적입니다. 오늘 아일랜드에서 더블린 정부는 더블린에 있는 유명한 공원인 하임 헤르조그 공원의 이름을 바꾸어 팔레스타인의 자유공원이라는 이름으로 변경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어떤 유대교적 요소도 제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유럽에서 유대인과 관련된 흔적을 없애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눈치채고 계신가요?
그리고 오늘 이 일요일 아침에 레바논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언이 우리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니 꼭 주목하세요. 그리고 예루살렘 포스트에서 인용하자면 헤즈볼라는 교황 레오의 레바논 방문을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헤즈볼라, 즉 아기들의 목을 베고 여성들을 강간하며 하마스를 지원하고 도왔던 테러 조직 헤즈볼라가 오늘 가톨릭 교회의 지도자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는 강조하며 말합니다. 인용하자면 두 아브라함 계통 종교, 즉 이슬람과 기독교 사이의 신앙과 연합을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의 눈앞에서 기독교와 이슬람 사이에 불경하고 악마적인 동맹이 형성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 인용하자면 헤즈볼라는 즉 헤즈볼라 네트워크와 예루살렘 포스트 등 여러 매체에 따르면 레오 십사 세 교황을 환영하는 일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네, 정말로 그의 숫자 값은 십사 번, 곧 다윗이라는 단어의 숫자 값입니다. 마시악 벤 데이빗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이가 마지막 교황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책 에돔의 몰락을 꼭 읽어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이 마지막 때에 나타날 반메시아와 교황 사이의 연결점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류 언론 기사에서 직접 인용하겠습니다. 거기에는 헤즈볼라가 다윗과 같은 게마트리아 값을 가진 레오 십사 세 교황을 환영하며 이스라엘을 향한 불평들로 가득한 성명을 발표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교황은 터키 방문 후 이번 주일 오늘 레바논을 방문할 예정이므로 이는 그리 놀라운 일도 아닙니다. 그 이슬람 단체는 다양한 구성으로 이루어진 레바논은 두 아브라함 계통 종교인 기독교와 이슬람 신자들 사이의 문명적 연결고리를 대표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들어보세요. 초대 교황은 터키의 모스크에 들어가기 전에 약간 고개를 숙였고 이스탄불의 이맘과 미프티의 안내를 받아 일만 명의 예배자를 수용할 수 있는 광대한 복합단지를 둘러보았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교황이 그곳에 가서 이 동맹을 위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에돔의 몰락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시고 지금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셔야 합니다. 요즘 미국에서든 어디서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라고 느끼고 계시다면 왜 미국이 지하디스트와 손을 잡는 걸까요? 그리고 지금 헤즈볼라가 왜 영예로운 자리를 받고 있는 건지 의아하지 않으신가요? 그 해답은 제가 에돔의 몰락에서 쓴 내용에 있습니다.
시만벳, 천국의 결혼, 지옥의 이혼이라는 제목의 부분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사우디아라비아 역시 방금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인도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여기에 그 답이 있습니다. 곡과 마곡이라 불리는 두 왕국은 마지막 때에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연합하게 될 이슬람 국가들과 기독교 국가들을 상징합니다. 이슬람과 기독교 국가들이 함께하는 개념이 현실과 그리 멀지 않지만 이 사상은 이슬람이나 기독교가 등장하기 훨씬 이전부터 히브리 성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라비들은 제가 에돔의 몰락에서 언급했듯이 이 동맹이 나타나는 바로 그 순간이 메시아가 오실 때가 임박했다는 확실한 징조라고 이미 지적해 왔습니다. 그것도 바로 이슬람과 기독교라는 두 왕국 안에서 말입니다. 지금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십시오. 여러분은 계속해서 이슬라모포비아, 이슬라모포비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을 듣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서 에사브와 이스마엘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는 이 결합은, 그리고 유럽에서도 마찬가지로 결국 곡과 마곡이라 불리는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결혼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은 최종적으로 야곱을 향한 전쟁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들은 서로 연합하고 있지만 결국 서로를 적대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왜 여러분에게 우려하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탈무드의 말씀과 그 위대한 비밀 때문입니다. 탈무드의 비밀 때문입니다. 탈무드에는 라바바르바르 하나가 말하길 마지막 때에 로마가 페르시아의 손에 넘어가게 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서구 세계 기독교가 이슬람의 손에 넘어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뉴욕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십시오. 그곳은 이스라엘을 제외하고 전 세계에서 유대인이 가장 많이 사는 곳인데 지금 그곳을 한 무슬림 지도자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과 유대 국가의 파괴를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유대인들이여 깨어나십시오. 기독교인들이여 지금 깨어나십시오. 이것은 이슬람 혐오 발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탄의 계획입니다. 이렇게 시작되는 결합은 결국 파국적인 이혼으로 끝나며 지옥 같은 혼란이 이 땅에 쏟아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미래의 하이의 문화, 즉 믿음의 전쟁을 준비하십시오.
우리는 지금 예언의 시대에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아직 목소리가 있을 때 그 목소리를 높이십시오. 저는 지금 이슬람 세계의 중심지로 향하고 있으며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에돔의 몰락을 읽십시오. 유럽에서 뵙겠습니다.